자, 에코프로머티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자, 지금 시간이 오전 열 시 십사 분인데, 자, 완벽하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완전히 요즘 사람들 말로 엠지세대라고 하죠. 엠지세대 지려버렸다. 그냥 한 방에 지려버렸다. 제가 또 정확하게 맥점을 딱딱 맞춰드렸어요. 기가 막히게 제가 이 저점에서부터 정확하게 이런 맥점들을 잡아드리면서 올라왔고, 설날 연휴 이후에 급등 나올 것이다. 그리고 이십만 오천 원짜리에서 얼마예요? 이십만 오천 원짜리에서 매도 사인 드리고, 그 다음에 매도한 이후에 이 자리에서 매도한 이후에 다시 락업 물량이 풀릴 것이다. 이월 십구일 날 락업 물량 풀릴 것이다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십팔만 원짜리에서 매수해야 된다. 요 정도 자리에서 눌림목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또 어제 자리는 눌림목 내지 보합권 나올 것이다. 또 맞춰드리고, 오늘은 에프엠씨 의사록 오늘 새벽 네 시에 있었죠. 새벽 네 시 에프엠씨 의사록 이후에 급등 나올 것이다. 정확하게 맞춰드렸어요. 거의 그냥 신들린 맥점을 딱딱 짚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주식에너지만 유일하게 이런 정확하고 디테일한 분석들을 맞춰드리고 있다. 그냥 무작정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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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분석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주식 처음 한 사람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우리 가족분들에게 정확하게 눌림목 자리와 그리고 이런 눌림 자리, 그리고 이유가 무엇인지, 올라갈 수 있는 이유와 그런 일정들, 근거들이 무엇인지 다 설명을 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월 이십일 날 영상, 이틀 전이죠. 오늘이 목요일인가요? 목요일이니까 화요일 날 영상이네요. 자, 화요일 날 이 차 매도 타점 중대사항 발표 이런 내용으로 좀 올려드렸고, 제가 이때 어떤 내용 얘기했어요? 이십일일 날 눌림목 자리 가능성이 있고 보합권 내지 눌림목이 나올 것이다 말씀드렸죠. 이십일일 날. 실제로 어제 어떻게 했어요? 눌림목 자리 나왔죠? 그죠? 정확하게 눌림목 자리 나왔고, 그리고 이월 이십일 에프엠씨 의사록 이후에 상승의 가능성이 높아진다 말씀드렸죠. 에프엠씨 의사록 어제 새벽, 오늘 새벽에, 그죠? 오늘 새벽 네 시에 끝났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급등 나왔다라는 거예요. 정확한 맥점을 딱딱 짚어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난주 이월 십사일에도 이번 주에 승부 봐야 된다. 왜 승부 봐야 된다 했어요? 제가 백구십이억의 락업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승부 봐야 된다. 금요일부터 하락 또 나온다 말씀드렸고, 지난주에요. 십삼일부터 십오일 사이에 이때, 그죠? 이때 이십만 오천 원의 목표가 달성하면 매도해라. 실제로 달성을 했, 했습니다. 십삼일, 십사일, 십오일 삼 일 동안 이십만 오천 원짜리 갔다고요. 그리고 아무리 늦더라도 십오일 오전에는 매도 때려야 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십삼, 십사, 십오가 언제예요? 이날, 이날, 이날이에요. 그죠? 십삼일에도 이십만 오천 원짜리 넘어섰고요. 십사일에도 이십만 오천 원짜리 넘어섰고, 십오일에도 이십만 오천 원짜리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빠졌어요.
정확하게 맥점을 맞춰드렸다. 그죠? 오전에 십오일 오전까지 매도 타이밍 가져갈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실제로 락업 물량 풀렸을 때 제가 이월 십구일 날 락업 물량 풀릴 때 급락 나온다 했는데 급락이 나왔잖아요. 그죠? 이런 락업, 락업 물량에 대한 설명을 해준 사람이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 에코프로머티를 촬영하는 유튜버 중에 제가 유일합니다. 다 찾아보세요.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이거는 뉴스로 안 나왔거든요. 그죠? 단순히 검색한다고 볼 수 있는 내용이 아니었어요. 투자 설명서를 속속들이 찾아보지 않으면 모르는 부분이었어요. 저는 다 찾아봤기 때문에 락업 물량에 대해서 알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제가 좀 더 디테일한 분석, 좀 더 깊게 파고들어서 에코프로머티를 완전히 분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확한 분석들이 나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고, 주식에너지 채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을 못 눌렀다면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이 구독과 좋아요는 매일같이 고생하고 노력하고 있는 딱딱도사 김 대표를 위해서 응원해 주시는 마음으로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정확한 맥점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소통방에 좀 더 디테일한 분석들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도 영상만 보더라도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지금부터는 또 뭐예요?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가져가야 돼요. 매도 타이밍. 분명히 오늘 올라간다고 또 어그로성의 방송 뭐 삼십만 원 갑니다, 사십만 원 갑니다, 오십만 원 갑니다, 이런 사람들 또 나타날 거예요. 이십사만 원 신고가 갑니다. 이런 사람들. 제가 냉정하게 정확한 매도 타이밍을 또 잡아드릴 거예요. 분명하게 말씀드리면 에코프로머티 그렇게 오랫동안 올라가긴 어렵습니다. 지금 파동에서. 그 이유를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더 칼같이 냉정하게 매도 타이밍을 잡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충분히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가격까지는 올 것이다. 하지만 어그로성에 무작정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식의 분석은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제가 냉정하게 칼같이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증명을 해왔기 때문에 실력으로 증명, 이 분석 실력으로 딱딱 맥점을 잡아드렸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이제는 믿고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냥 말로만, 말로만 떠들면서 믿고 따라 이러진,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실력으로 증명하면서 그 실력을 보여드리면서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신뢰와 믿음으로 따라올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다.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에코프로머티 관련해서 에프오엠씨 금리 관련해서도 계속 말씀해드리고 있고, 오전 여덟 시 이십사 분부터 부지런하게, 그죠? 이월 이십이일 오전 여덟 시 이십사 분에 에프오엠씨 의사록 관련해서 설명드렸는데, 제가 이제 장이 열리기도 전이에요. 장이 열리기 전에 무슨 내용 말했어요? 말씀드렸어요. 시장도 이미 인지하고 있었던 내용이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조기금리 인하가 어렵다. 신중해야 된다. 이런 식의 어떤 기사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에프오엠씨 결과값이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이미 일월부터 계속 우리가 알고 있었던 내용이에요. 즉 시장에서도 이미 알고 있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문제될 게 없다라는 거예요. 시장에서 이미 인지하고 있는 내용이다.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코프로머티 관련해서 실시간 대응 전략들을 전부 다 잡아드렸는데 지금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지금 몇 명이냐? 팔백 명 가까이 입장을 하셨고, 입장을 하시면 제가 에코프로머티 대응과 더불어서 후속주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일 차적으로 우리가 완벽하게 대응하면서 매도 타이밍을 적절하게 잡아가는 게 중요하겠고요. 최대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 그리고 에코프로머티의 후속주 종목까지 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 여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여행지를 찾아올지라도, 그죠? 에코프로머티라는 여행지를 다시 적절한 시기에 찾아올지라도 지금 하고 있는 여행은 우리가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 단계에 와 있다고요. 그래서 에코프로머티 이제 마지막 여행을 마무리 짓고 적절한 굉장히 좋은 위치에서 우리가 매도를 하고 새로운 여행을 할 수 있는 후속주를 또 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시면 이런 종목들을 지금 이월 달에 두 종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기 바라겠고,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오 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신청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에코프로머티를 본격적으로 보시면 오늘 좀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선은 에코프로머티가 엠에스시아이 편입이 이십팔 일 장 마감 이후에 rebalancing이 일어나고 실제 적용일은 이십구 일 장부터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엠에스시아이 편입이 되면은 주가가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우리 가족분들 역발상을 해야 돼요. 역발상. 이렇게 쉽게 단순하게 일차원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누구나가 다 엠에스시아이 편입되면은 어? 패시브 자금 들어오지. 그죠? 보통의 어떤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이거는 보통의 사람들의 생각. 우리는 더 이상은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보통의 사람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그 이상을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저는 그런 것들을 도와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일차원적으로만 분석하면은 발전할 수가 없어요. 이해가 되셨죠? 좀 더 딥하게 분석을 해야 된다. 그래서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면은 단순하게 생각하면 어? 시장에 돈이 들어오고 에코프로머티 돈이 들어오네? 어, 주가 오르겠다.
어, 이십구일까지 난 들고 있어야겠다. 편입되면 더 올라가면 그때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죠. 대부분의 개인들이. 그리고 실제 유튜버들도 누구라고 얘기하진 않겠지만 대부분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엠에스시아이 편입되면 대박이다. 뭐 패시브 자금 들어오면 대박이다. 계속 어그로를 끌어요. 근데 실제로는 그 돈이 들어오면은 그 돈만 들어올까요? 지금 물량을 모아가는 놈들이 누구예요? 물량을 모아가는 놈들. 기관이라는 말이에요. 그죠? 기관들이 왜 모아갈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외인들도 모아가잖아요. 외인들이 그냥 외인들일까요? 외국계 증권사 애들이 모아가고 있는 것들이 있다고요. 그죠? 실제로 보시면은 얘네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어요. 골드만삭스랑 골드만삭스랑 모건스탠리가 물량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죠. 얘네 왜 쓸어 담을까요? 생각해 보셨나요? 얘네들은 액티브성 운용자금을 운용하는 애들이에요. 신한투자증권도 마찬가지고요. 액티브성 운용자금을 운용하는 애들이 최근 들어서 약 십 일 동안, 그죠? 이월 십삼일부터 이월 이십일까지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쓸어 담고 있어요. 엠에스시아이 관련해서 이슈가 나오고 나서 쓸어 담고 있다고요. 자, 왜 담을까요? 제가 얘네들은 액티브성 자금을 운용하는 애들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자, 이 패시브 자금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뭐예요? 패시브라는 거는 지금 엠에스시아이를 추종하는 펀드 자금이에요. 즉 얘네들은 기계적인 매수가 들어옵니다. 정해진 금액이 기계적으로 무조건 매수가 들어오는 거라고요. 선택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엠에스시아이 편입되면은 무조건 찔러 넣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기계적 매수. 그러면 이거를 우리도 알고 있는데 세력과 기관이 모를까요? 무조건 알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가 들어올지까지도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거를 갖다가 모건스탠리와 뭐 골드만삭스 얘네들이 또 신한 얘네들이 왜 지금 매집을 계속 이어가고 있을까요? 얘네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액티브성의 운용자금을, 유동성 자금을 운용하는 애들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는 십이월, 아 십이월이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이월 이십구일, 제가 갑자기 작년으로 돌아갔네요. 그죠? 이월 이십구일 이때 엠에스시아이 편입이 되면은 얘네 액티브성 자금을 던지겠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얘네가 언제부터 매집했어요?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했다고. 이월 초부터, 이월 초부터 매집해서 계속 물량을 늘려갔어요. 그러면 이거 엠에스시아이 편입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면은 던지겠다는 거예요. 편입 당일에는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때 액티브성 운용 자금이 싹 빠져나가면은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더라도 매도 물량이 많기 때문에 무조건 주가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물론 얘네가 바로 안 던질 수도 있어요. 바로 안 던지면 좋은 거죠. 오히려 주가가 한 번 더 뜨겠죠. 근데 우리가 그런 어떤 확률적인 게임에 베팅하면 안 돼요. 그죠? 얘네가 안 던지겠지. 이건 어떻게 알아요? 신이 와도 몰라요. 얘네밖에 몰라요. 얘네밖에. 얘네의 선택이라고요. 그러면 얘네가 거의 오십 대 오십의 선택인데 오십 대 오십에 내 피 같은 돈을 거실 겁니까? 그러면 안 된다는 거. 그게 바로 리스크 관리예요.
그죠? 얘네가 물량을 패시브 자금이 들어올 때 기계적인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까지 모-, 모아왔던 물량을 던질 수 있겠구나. 이거에 대해서 인지를 해야 돼요. 이게 리스크 관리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뭐라고 했어요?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날 상승이 나왔을 때 한번 매도를 던져야 된다. 말씀을 드린 거 이십칠 일 정도. 이십팔 일까지 가는 것도 좀 간당간당해요. 이십칠 일 정도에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요 정도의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 그랬을 때는 시기적으로 계산했을 때 며칠 안 남았잖아요. 오늘 빼면은 이십삼, 이십육, 이십칠 길어봤자 삼 일 남은 거예요. 길어봤자 삼 일. 삼 일 이내에 승부 봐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기간적으로 따져봤을 때 삼 일 이내에 승부 보려면 얼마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금액이? 저는 많이 올라가봤자 이십이만 원, 최대치가 이십이만 원. 삼 일 정도 안에 얘가 갑자기 막 빡빡빡 올라가진 않을 거잖아요. 그럴 만한 지금 재료도 없고 엠에스시아이는 이미 반영이 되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빡빡 이렇게 치고 올라가긴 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 상승세로 보여준다면은 이십만 오천 원짜리부터는 우리가 매도를 슬슬슬 해야 돼요. 분할로. 그죠? 제가 계속 저점에서 잡을 수 있도록 매수 타이밍을 계속 드렸어요. 유일하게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 그냥 마구잡이로 올라간다 올라간다 괜찮다 버텨라, 이 자리에서 이제 올라간다 이제 올라간다 그러다 떨어지니까 괜찮다 괜찮다 이런 식의 방송이 아니라 매도하고 저점 잡고 매도하고 저점 잡고 최대한 우리 가족분들 매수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도록 계속 도움을 드렸고, 다시 이 자리에 왔을 때는 우리가 수익권에 접어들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십만 오천 원짜리 오면은 그때부터 분할로 물량을 줄여 나가셔야 돼요. 분할로 줄여 나가시고 최대치는 이십이만 원짜리까지 보시면 된다. 그래서 분할로 물량을 줄여가면서 계속 매도를 조금 조금씩 해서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고, 그죠? 그런 식의 전략을 펼치시는 걸 권장드려요. 제가 사실 제 채널에 에코프로머티가 조회수가 이천에 삼천에 잡히고 있고 굉장히 인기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저도 이 종목을 계속 촬영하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매도 타이밍을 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제 욕심 때문에 이거를 끌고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제 채널에 대한 욕심 때문에 에코프로머티가 지금 이 정도 자리에서는 매도를 때려야 되는데, 그죠? 괜찮다, 더 올라간다, 뭐 삼십만 원 갑니다, 사십만 원 갑니다 이러면서 영상 계속 찍어봤자 결국에는 피해보는 거 누구예요? 우리 가족분들이라는 거예요. 가족분들. 제가 진정성 있는 방송을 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물론 주식에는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이 가격 갈 수도 있습니다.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이차 전지의 흐름 자체가 그 정도까지 오랫동안 추세를 만들어갈 만한 그런 흐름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요 정도 자리에서 한번 매도를 던지고 나중에 우리가 에코프로머티를 다시 하더라도, 다시 들어가더라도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 나가면서 매매하는 게 맞다.
이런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제 분석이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간다면 제 분석을 따라오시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은 삼십만 원, 사십만 원짜리 얘기하는 그런 유튜브 방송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에 댓글들이 또 많이 달렸는데 정말 감사드리고 대표님만 믿고 따라갈 수 있어 마음이 큰큰합니다. 목 관리 잘하시고 오늘도 화이팅! 대표님 정확한 분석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딱딱도사님 머릿속에 쏙쏙 이해가 잘 되게 설명을 잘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매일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가족분들의 응원 덕분에 제가 책임감을 더 가지게 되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댓글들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금액 맥점 신들렸다. 제가 금액을 유일하게 가격적인 맥점을 잡아드리는 주식 에너지예요. 그죠? 그 맥점들이 딱딱 들어맞고 있어요. 그냥 신들렸다는 거예요. 요새 제가 분석하는 거 보면은 제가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저도 무섭습니다. 저도 무서워요. 완전히 그냥 캔들 모양이나 뭐 눌림목짜리 그리고 상승 시기 완벽하게 맞춰 나가고 있어요. 저도 무서워요. 그 정도로. 제가 뭐 찍는 게 아니라 완벽한 근거에 있어서 그리고 일정에 있어서 이런 이슈에 있어서 모든 것들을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차트적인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확률적으로 제가 분석이 더 적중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제가 캔들 모양까지 맞출 줄 몰랐어요. 그 정도까지는 뭐 사실 맞추기 힘들거든요. 그죠? 완벽하게 적중을 시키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거예요. 이런 댓글들이 남겨지는 겁니다. 제 영상의 댓글에 계속 우리 가족분들이 댓글들을 남기고 있는데 대단합니다. 십칠만 구천 원에 매수했습니다. 화이팅. 제가 십팔만 원대에서 매수 다시 하라고 했죠. 십팔만 원짜리 오면은 고점에서 팔게 하고, 그죠? 딱딱도사님 정말 대단하네요. 무조건 따라갑니다. 화이팅. 진심 대단하신 분이네요. 믿지 못하고 관망만 했었는데, 그죠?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 대부분의 유튜브에서 실망하고, 그죠? 상처받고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다른 에코프로머티 영상에서 상처받고 이 사람 말 믿고 따라했는데 다 틀리고, 그러다가 결국에 돌고 돌아서 주식에너지로 왔는데 요새 그 유행어죠. 돌돌 뭐, 그죠? 돌고 돌아서 어디 뭐 이런 게 유행어로 지금 번지고 있는데 돌돌주, 그죠? 돌돌주다. 돌고 돌아서 결국엔 주식에너지다. 요새 유튜브에서는 이 유행어를 저 혼자 밀고 있습니다. <laughs> 그죠? 저 혼자 밀고 있는데 진짜 진심으로 우리 가족분들이 돌고 돌아서 저한테 온다는 거예요. 믿지 못하고 관망만 했었는데 도사님 말씀 듣고 같이 했었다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굿입니다. 도사님. 말이 필요 없는 분석력입니다. 대단하십니다. 기가 막힌 맥점 감탄합니다. 오늘 매수했어요. 대표님 감사합니다. 목 관리 잘하시고 오늘도 화이팅. 제 영상 믿고 따라하신 분들은 오늘 수익 난 거예요. 바로. 그죠? 제가 십팔만 원에서 매수하라고 했잖아요. 바로 수익 난 거예요. 이게 주식에너지 클래스다. 도사님 사랑합니다. 소름 돋는 맥점 감사합니다. 분석력 최고입니다. 저도 우리 가족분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제가 어제 꼭두 새벽에도 새벽 한 시에 영상을 올려드린 거예요. 그죠? 저도 힘듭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새벽에 영상 찍는 게 쉽지 않아요. 그죠?
새벽 한 시 오 분에 제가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렸어요. 또 에프엠씨 의사록도 기다리는 가족분들이 있기 때문에 세 시간 뒤에 에프엠씨 의사록 한다 이러면서 의사록 이후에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영상 올려드렸고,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오늘 영상 이해가 잘 되셨다면 오늘 눌림목자리 살짝 나와도 괜찮습니다. 그죠? 흐름 괜찮아요. 양봉으로 끝내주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잘 되셨다면 딱딱 이해가 잘 됐음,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왔음 이렇게 댓글을 좀 남겨주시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웬만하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냉정하게, 저 정확하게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마구잡이로 올라간다 이게 아니라 이제부터는 상승률이 그렇게 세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도 타이밍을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엠에스시아이 편입 전에 매도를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그죠? 그리고 에코프로머티의 후속주까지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후속주 종목까지 미리미리 제이의 에코프로머티 이런 종목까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도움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